여성 할당제의 동의 여부에 대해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사항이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여성 할당제가 성별 갈등, 특히 남성의 부당한 병역 의무와 함께 사회적 갈등 요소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후보자님, 지난 이십 년간 여성 대법관 수가 두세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그동안 스스로 실력을 보여준 역량 있는, 역량 있는 여성 법관이 없어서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일과 가정의 양립이 어렵고 여성의 역량을 폄하해서 보는 우리 사회의 차별적인 사회구조와 문화 때문입니까? 음. 저는 에, 대법관 후보자님이 질의를 받으셨을 때 소신 있는 답변을 안 해주셔서 아마도 답변을 안 해주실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살짝 당황한 건 사실입니다. 후보자님, 지난 일월에 성범죄 처벌에 관한 주목할 만한 대법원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자폐성 장애가 있던 남성이 지하철에서 여성과 신체 접촉을 했다가 강제추행으로 기소된 사건인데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일, 이심은 유죄, 그러나 대법원은 다시 심리하라며 사실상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이 판결이 주목받는 이유는 성범죄 사건을 심리할 때 성범죄 피해자의 진술을 함부로 배척해서는 안 된다는 기준을 설정했던 이천십팔 년 성인지 감수성 판결과 반대되는, 즉 성범죄 피해자 진술의 증명력을 제한 없이 인정해서도 안 된다는 판결이 나온 건데요. 맞죠?
예, 그렇게 볼 여지도 있습니다.
피해자의 진술을 함부로 배척하지 않는 것, 그리고 피해자의 진술만으로 유죄 판결을 하지 않는 것, 상호 모순적으로 보이는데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사 년 성범죄 사건의 피해자 진술에 대한 대법원의 상반된 판결이 나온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피해자 진술로 증명한 지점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 사건은 피고인이 자폐성 장애인이었는데 그 피해자 진술로 증명한 것이 피고인의 자폐성 장애 상태와 그다음 피고인의 고의라는 지점에 있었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주문이 두 개가 있는데 두 번째는 자폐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첫 번째는 이 성인지 감수성에 관련된 피해자 진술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후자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폐성과 관계없이. 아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근데 이제
어, 이어서 말씀을, 네, 그 <clears throat> 젠더법 연구회 회장을 역임한 민유숙 전 대법관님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네, 무슨 네, 말씀하십시오.
이 대법관님 퇴임으로 네 명이 아니라 세 명의 합의로 이 판결이 나왔습니다. 만장일치 의견을 낸 세 명의 대법관이 남성입니다. 알고 계시죠?
네.
만약에 민유숙 대법관이 현직에 계셨다면 만장일치는 어려웠을 것 같고요. 아마도 전원합의체로 회부되었을 것 같습니다. 전원합의체로 회부되었다면 어떤 결론이 나왔을까요? 가정이긴 하지만.
제가 예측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결론이 나와야 된다고 그럼 생각하십니까?
음, 그 케이스에서 결론은 옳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후보자가 이 사건을 만약에 심리했다면 어떻게 판단했을 것 같습니까? 같은 질문이기도 하죠.
어, 저는 대법원 판결의 결론을 존중합니다. 결론을 존중합니다.
대법관이 되신다면 만약 성범죄 사건, 사건을 심리하실 때 피해자의 눈물과 억울한 피고인의 눈물 중에 어느 쪽의 눈물을 닦아주시겠습니까?
케이스에 따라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전 질의에서 여성 할당제의 동의 여부에 대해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사항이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여성 할당제가 성별 갈등, 특히 남성의 부당한 병역 의무와 함께 사회적 갈등 요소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또한 여성 법관은 법원 조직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조직 내부의 소리에 나는 적극 항변, 시, 항변하거나 시정을 요구하기보다는 스스로 실력을 보여줌으로써 대응하고자 했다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후보자님, 지난 이십 년간 여성 대법관 수가 두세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그동안 스스로 실력을 보여준 역량 있는, 역량 있는 여성 법관이 없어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면 여전히 일과 가정의 양립이 어렵고 여성의 역량을 폄하해서 보는 우리 사회의 차별적인 사회구조와 문화 때문입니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후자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에, 차별적인 사회구조와 문화의 문제라고 말씀을 하셨고 젠더법 전문 법관으로서 그동안 열심히 노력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질의를 하고 답변을 했었을 때 어, 법관의 양심에 따라 어, 재판을 하고 판결을 하고 또 어, 하신다고 통상 이제 법관인 어, 판사님들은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이 법관의 양심은 어떻게 생성이 되는 건지 만들어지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법학 공부를 하고
네. <clears throat>
사회의 가치관을 배워나가고 그다음에 어떤 것이 옳은지에 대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탐구하고 자신의 주관적 가치관을 배격해 나가면서 형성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은 지금까지 대법관님이 질의를 받으시, 대법관 후보자님이 질의를 받으셨을 때 소신 있는 답변을 안 해주셔서 제가 지금까지 질문을 드렸을 때 아마도 답변을 안 해주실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 답변을 말씀하셨듯이 차별적인 사회구조와 문화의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하셔 제가 살짝 당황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법관의 양심에 대해서 일단은 물어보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바는 일단은 젠더 전문 법관이라고 자부도 하시고 또 외부에서도 임용되셨을 때 임용 동의안이 올라왔을 때 요청서에도 아마도 그 판사님이 가지고 계신 젠더에 관련된 젠더법에 관련된 전문성이 또 높게 평가가 되어서 아마 임용 동의안의 요청서에도 나와 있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다면 성차별적인 사회 구조와 인식, 나아가 문화의 변화를 위해서 시대 변화를 담은 전향적인 판결 혹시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시대의 기후를 읽어서 하겠습니다.
어, 좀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판결과 혹 민유숙 전 대법관 대신에 본인이 만약에 여기에서 심리를 하셨다면 어떤 판결을 내릴 것인가라고 제가 여쭤봤었을 때 어, 기존의 대법원의 판결을 존중하신다. 그 이외에 개인적인 답변을 안 해주셔서 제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 시대의 변화의 기후를 읽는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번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판결, 세 명의 남성분이 남성 법관이 하셨던 그 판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겠네요. 시대 변화를 담은 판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사안을 보지 않고 어떤 것에 대해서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을 법관들은 하지 않는 훈련을 해옵니다. 그리고 대법원 판결은 기본적으로 존중하는 훈련을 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어, 대법관 후보자로서 사안을 보지 않고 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제 자격에 의심을 드리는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넘치긴 했는데 오전 질의에서 여성 할당제 동의 여부에 동의한다라고 말씀 강하게 주셨고요. 그리고 여성 법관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보직의 소리에도 적극 항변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본인은 여성이 사회적으로 차별적인 사회구조와 문화의 차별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씀을 또 해주십니다. 서로 앞뒤가 안 맞는 말씀을 하셔서 제가 조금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네.
어, 여기까지 질문 마무리.
네, 이따 생각하셔가지고 이따 추가 질의하시면 <laughs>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